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원사입니다. 또 연휴 때 타고 가기 좋은 차 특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 정도는 나와줘야 또 보는 눈들이 있잖아요. 바로 제네시스 G90 3.8 4륜의 프레스티지입니다. 키로수가 좀 있지만 장거리 위주로 많이 뛰었다고 하고요. 옵션이 내부가 너무 많아요. 거기에다가 하바나 브라운 컬러까지 딱 들어가 있는 오늘의 차량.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신차가가 무려 1억 1천만 원이고요. 전 차주분도 회장님이셨다고 합니다. 병적 관리하셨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G90 하면 먼저 떠오르는 거 고급차, 좀 찐부자분들이 많이 애용하는 차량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자, 이렇게 외관에서는 저는 이 판테라 그레이 이 컬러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오히려 블랙보다는 이런 중후한 컬러가 되게 좀 괜찮은 것 같고, 타이어도 4륜 구동인데 또 이게 뭐 회장님이 자기가 관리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기사님 시켜가서 했겠는데, 예, 타이어도 거의 새 겁니다. 안에 보면 짜자자 하바나 브라운. 예. 짠. 약간 안에 회장님의 이게 그 냄새가 탁, 뭐 그런 냄새가 아니고요. 예, 약간 돈 잘 벌게, 예, 딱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이게 사실 그 우리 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돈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내가 내 돈을 쓰는데 이렇게 딱 뭔가 만족도가 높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와, 진짜 딱 보는 것처럼, 야, 이게 딱 킵이 딱 나오고, 딱 이렇게 거울도 세련됐고 진짜 넓죠. 거의 long body 이렇게. 그리고 이제 VIP 시트에 걸맞게 뭐 통풍, 열선, 싱크 맞출 수 있는 거, 그리고 리어 커튼 옵션들, DIS 풍부한 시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넓고 legroom, headroom 전체적으로 공간 확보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최고의 어떤 플래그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G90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 타시는 분들 자체가 예, 승차감을 빼놓지 않고는 이 차를 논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승차감에서는 제가 다 타봤지만 EQ900하고 이 G90 1등인 것 같습니다. 1등. 자, 그리고 뒤에는 역시나 이런 어떤 제네시스 G90만의 어떤 클래식한 느낌과 그리고 유러피안 느낌 두 가지를 다 갖췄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뭐 여기는 뭐 골프 가방, 캐리어, 뭐 다 각각의 뭐 여러 가지 다 실을 수 있는 정말 빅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 그리고 뭐 경광등하고, 이 경광등이 원래 들어가 있는 건가? 뭐 키트, 처음에 신차 키트하고 제네시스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갖고 바닥에 소음이 거의 안 날 정도로 이런 거 너무 좋죠. 이런 거 확실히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판매가 또 되기도 했고, 1억 1천이면은 와, 진짜 비싸죠. 근데 지금 무려 80% 정도 감가된 거죠. 2천만 원대니까 80% 이상 감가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좀 살만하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반대쪽은 이렇게 휠은 이제 여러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요 휠은 그냥 약간 마이바흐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요런 느낌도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얼마 전이죠. 그냥 오래되진 않았어요. 제 차 앞에 보면은 라이트 있죠. 이쪽에 라이트 밑에가 조금 떨어졌어요. 밑에. 아, 또 왜 자꾸 그쪽만 그런지 모르는데, 뭐 저기 한성집 있잖아요. 한성집에 가서 저희 민재 팀장이랑 둘이서 밥을 먹고 있는데, 저희 뭐 땡땡땡땡 있나요? 차주분 있나요? 이거 내가 가만히 듣고 있다 계속 있는데 제 차 번호 같아. 저기요, 전데요? 그랬더니 아, 저기 차를 박았다는 거예요.
대표님 자리.
이게 좀 이렇게 컴파운드로 치면 없어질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밥 먹다 나오니까 딱 봤는데 아, 지워질 것 같더라고요. 또 이렇게 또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이게 두 분이서 왔어요. 좀 나이는 한 60대 좀 넘으신 분들 또 왔는데, 그냥 뭐 솔직히 그냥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지우면 없어지니까 그냥 식사 맛있게 하고 가시고 이렇게 했어요. 했는데 바로 제 옆자리에 그분들이 와서 앉는 거예요. <laughs> 먹으면서 계속 옆에서 신경 쓰이는 거야. 괜찮다고, 그냥 저 자동차 하는 사람이니까 굳이 이거 신경 안 쓰고 제가 그냥 지우면 되니까 상관없다. 그냥 식사 맛있게 하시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또 옆좌석에 <laughs> 바로 옆에. 아, 나 솔직히 지금 와서 저 속마음 하나만 얘기해 드릴까요? 나가실 때 그냥 밥값이라도 좀 계산해 주길 바랬는데. 부르르. 어쨌건 네. 네, 키는 카드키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계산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예, 마음이 그렇다는 거. 예, 벌써 리어거든. 뭐 얘기하다가. 예. 자, 이제 이렇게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다 들고 정품 내비게이션, 라디오 이렇게 쭉 들어갔고요. 메뉴는 이제 다 반자율주행, ASC. 아우, 지금 시간이, 아우, 짧게 한다는 거 너무 길어진다. 큰일 났네. 측면 센서하고 차선 이탈 센서, 전자 파킹, 차세 장치, 메모리 시트 1, 2, 그리고 스마트로 할 수 있는 거, 사이드 전동 접이식도 잘 들어가 있고. 이거 저거 들어가나? 카메라 기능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근데 21만인데 21만 치고는 진짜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천장은 약간 스웨이드인데 약간 그 갈색? 브라운? 갈색 브라운? 이런 느낌으로 딱 되어 있고요. 안에는 원목 소재, 우드 소재, 아날로그 시계 잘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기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지나가다 저 가끔 뭐 매매 단지나 할 때 저 만나서 이렇게 인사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저 누군지 잘 모르긴 하지만 제가 만나서 하면 제가 커피 쏘겠습니다. 예, 인사 주세요. 저도 이렇게 하면 너무 좋으니까. 예. 대신에 이건 안 됩니다. 딜러가 <laughs> 옆에 있는데 와서 이렇게 하면은 저 되게 민망하거든요. 그건 마시고 그냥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보면은 언제든지 저도 인사드리고 여러분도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저기 수원 도이치에 있습니다. 할부 가능하고요. 2km 20만 넘어도 할부 다 되니까요. 편하게 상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김정원 사장입니다. 또 연휴 때, 또 이 정도 차는 타주고 가면은 뭔가 시선 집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서, 물론 연휴 때 아니더라도 평상시에도 아마 여러분들 정말 많이 주목받는 차량일 텐데, 바로 오늘 주인공은 캐딜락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화이트 준비했어요. 화이트 너무 예쁘고요. 최첨단 뭐 안전 옵션, 세이프 옵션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 오늘 차량 2016년 10월 등록 17년형의 CT6 3.6 플래티넘 4륜입니다. AWD 들어가 있고요. 99,000km 무사고의 베이지 컬러 시트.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 문의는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립니다. 연휴에도 저희는 근무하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 문의 주시고요. 이게 사실 전면을 봤을 때는 CTS, 뭐 CT6 뭐 거의 뭐 구분이 안 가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도 오다가 CT5가 지나가는 거 보고 저 차 뭐야? 이렇게 보니까 CT5더라고요. 너무 멋있어요. 이게 사실 낮에 지나갈 때 사람들이 이게 막 착착 지나가서 뭐 보는 차량들이 몇 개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어차피 슈퍼카 막 이런 거야. 뭐 그냥 지나가는 한 번씩 눈 돌아가는 거 당연한 거고. 근데 에스컬레이드라던가 뭐 CT5, CT6, XT5 막 이런 차량들은 일단 차 자체가 많이 없어서 누가 보더라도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있어 보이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 자, 검은색보다 저는 좀 화이트 바디 준비했고요. 전면부는 정말 날카롭고 굉장히 엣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전면부 디자인은 진짜 깔 게 없다. 정말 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P Zero 타이어, 스포츠 성능이 굉장히 듬뿍듬뿍 들어간 P Zero 타이어 껴져 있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차주분이 타이어 관리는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올 시즌 4계절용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트 바로 이렇게, 예, 약간 카멜 베이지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소재에 많은 공을 들이고, 이 자체가 약간 그 플래그십 라인이잖아요, CT6가. 그래서 상당히 좀 앉았을 때 쿠션감도 되게 좋고, 또 누가 사실 보더라도 이 차는 좀 있어 보이는, 배기량도 3600cc, 엄청 고배기량이기 때문에 이거 혹시 설마 이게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나? 그건 안 들어가는군요. 알겠습니다. 부르르릉. 조명은 이제 CT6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기량은 3600cc, 그리고 4륜 구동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뭐 재규어 XJ, 우리나라 한국차 EQ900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나고 있고요. 트렁크는 이 정도. 근데 생각보다 저는 뭐 7 시리즈나 뭐 EQ나 이런 거에 비했을 때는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데 보호막이나 이런 게 좀 더 두껍고 아마 방음이나 이런 데서 훨씬 방청 방음에서 훨씬 더 성과를 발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머플러는 총 이렇게 원형 머플러 4개 돼 있고, 이게 후진하면 이쪽에 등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후진 등이 이쪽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야간에 봐도 되게 멋있죠. 아, 번호가 너무 좋네요. 0220. 자, 뒷좌석 한번 볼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후석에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아무래도 여러분들 좀 장거리 운행하실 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통풍, 열선, 심지어 여기 보면은 예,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앞뒤 모두 다, 옆에 좌석까지 다 기능들이 너무 좋습니다. 풀옵션이죠. 그리고 위에는 천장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햇빛 가리개 되어 있고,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로 여러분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바닥은 코일 매트, 뒤에 LCD 이렇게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뒷좌석을 봤기 때문에 앞좌석 이동하시죠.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로 되어 있고요. 키 이렇게 굉장히 와이드한 화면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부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스피커가 이렇게 올라갔다 아마 내려오는 그 기능일 것 같은데, 아, 그 기능은 아니군요.
오, 맞네요.
맞죠. 예. 여기 통풍도 같이 지원이 됩니다. 통풍과 열선. 보시면은 차선 이탈, 핸들 열선, 그리고 차간거리 조절 다 되어 있고, 마사지 기능, 예, 전동 시트 기능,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 파킹, 예, 전자 파킹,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제 계기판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또한 이제 전자 계기판은 딱 돼 있는데 굉장히 좀 세련되고 좀 뭔가 최신화된 딱 이런 느낌이 좀 들죠. 운전하다 보면은 위험이나 이런 감지가 되면은 이 시트가 떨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 기능 하나가 굉장히 이 차량에 대한 호감을 굉장히 확 높여주는 것 같아요. 이제 운전하다 보면은 내가 못 느끼는 사각지대 이런 정보들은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특히나 이런 큰 차량들은. 그런 부분 되게 좋고, 실내는 아주 은은하게 ambient가 지금 밝혀주고 있어요. 글로브 박스를 이렇게 열면 열립니다. 이렇게 열어라 그러면 열리고, 아, 이 뒤에 이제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헤드셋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홈 버튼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오디오, DMB 전화, 폰 protection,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설정, 온도 조절, 비디오. 그러니까 뒤에 후석에 비디오 말씀드린 거죠. 요거 되어 있고, 뒷좌석 온도 따로 조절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around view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내비게이션은 이게 아마 지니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이게 좀 아트라인이나 이런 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 잘 되어 있는데, 전 올려라.
그리고 선루프 열면은 틸팅 되고 슬라이딩. 겨울철에는 사실 거의 열 일이 없어서 여름에만 좀 쓰잖아요. 그리고 스크린은 따로 이렇게 조절이 되네요. 뒤에 앞에 프론트하고 이거랑 이렇게 다 이렇게 됩니다. 독립적으로 항상 뭐 열고 싶으실 때 수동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에 맞춰 가지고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제 투어 모드, 스포츠, 뭐 우리 그 노멀, 에코 이런 거랑 다르게 그냥 뭐 이렇게 기본적인 투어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세 가지만 딱 지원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좀 적어요. 적어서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조금 더 넓었으면 좋을 법 한데, 자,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같이 볼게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CT6 엔진은 3600cc 엔진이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사이즈도 빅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또 유압 이게 이쪽에 들어가네. 보통 이쪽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중앙에 딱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는 캐딜락의 CT6입니다. 아마 이게 그 뭐 우리 쉐보레 임팔라나 막 이런 데 엔진 거의 들어간 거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임팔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제 오 그러네 이해가 되죠, 그죠? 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여기까지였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 문의는 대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립니다. 연휴에도 저희는 근무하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 문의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그리고 할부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종사입니다. 우리 피디님 그 우리 대학교 다닐 때나 어디 뭐 이렇게 취업하거나 이럴 때 포트폴리오 갖고 오라고 하잖아요.
네.
포트폴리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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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뭐 이렇게 나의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거기에서 뭐 좋을 수도 있고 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아, 오늘은 좀 포트폴리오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
네, 준비했습니다.
네.
포트폴리오 안 나오죠?
짠.
네. <laughs> 오늘 준비한 차는 이거 차이거든요. <laughs> 포트폴리오입니다.
이야.
네, 진짜 포트폴리오예요.
재규어.
<laughs> 재규어, 네, XJ인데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7년식에 17만 킬로 포트폴리오 long body 모델입니다. 3.0 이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XJ 하면은 저는 사실 옛날에 그 배우 최민수 배우님이 이 재규어를 이렇게 했던 올드 카죠.
음.
막 그 얘기가 생각이 나서 좀 저는 먼저 이미지가 좀 떠오르고요.
네.
또 재규어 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서는 좀 안 좋은 쪽으로, 예, 좀 말이 많죠.
네. <laughs> 네.
근데 이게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신차가가 1억 6천이에요. 1억 6천이면은 와, 지금으로 따지면은 거의 뭐 한 2, 3, 2억 이상 되지 않나?
진짜, 진짜 비싸. 네.
그죠? 환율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했을 때 그거 되게 꽤 큰 돈이잖아요.
그쵸.
집 한 채를 살 수 있는 정말 그런 건데, 야, 이걸로 재규어를 가서 샀다.
음.
BM도 있고 S클래스도 있고 그걸 다 제끼고 얘를 샀다. 뭐가 매력이 있었을까요? 뭔가 매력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쵸,
그 포트폴리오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전에 우리 수리나 이런 거 부분에서 궁금하실 분들이 계시잖아요. 재규어니 뭐냐면 입고 한 다음에 linkage upper arm이랑 lower arm bushing류를 수리를 했다고 합니다. 내역서를 보유하고 있고요. 엔진 마운트도 교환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엑셀링 할 때 굉장히 좀 조용하고 정숙하다고 합니다. 원래 이 차가 실내가 약간 베이지 컬러, 약간 브라운? 베이지? 아, 베이지가 좀 더 가깝겠다. 그 컬러 되는데 그것도 좀 나름 클리닝 깔끔하게 해가지고 했다고 합니다. 네, 한번 같이 볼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휠은 저도 그래서 봤더니 깔끔하더라고요. 휠이 깔끔하고, 휠만 깔끔하면 뭐해? 타이어 좋아야 되잖아요. 타이어도 좋습니다. 타이어도 되게 좋고, 전면부는 뭐 재규어만의 어떤 딱 그 시그니처인 라이트하고 그릴, 그리고 앞에 레이더가 딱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게 플래그십에 걸맞는 그런 모양이에요. 예쁩니다. 자, V6라는 6기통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 차는 뭐 외관보다는 저는 실내가 조금 더 중점을 비주얼을 줍니다. 안에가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퀄팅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쫙 돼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이거 너무 예쁜데? 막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컬러 자체가 만약에 이 차가 블랙이었으면은 뭐 그냥 그러네 라고 생각이 좀 들 텐데, 야, 이게 확실히 이거 요거 그 시트값만 해도 네, 돈 1,000만 원 이상 나오지 않을까.
와, 진짜요.
<laughs> 네. 자, 뒷좌석에 여기 휘에 보면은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양쪽에 후석에 모니터 다 들어가 있고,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 발판도 있는데 요거 있다.
우와.
짜잔!
우와.
<laughs> 야, 이거 책상이 있습니다. 책상.
우와.
업무용 책상 딱 이렇게. 이게 허접하게 보통은 업무용 책상이 많은데 이거 되게 고급스럽게 우리 폭스바겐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른.
그쵸, 그쵸, 그쵸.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야, 그리고 뭐 시트 조절 레버도 너무 다양하고 메모리랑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아마 이제 컵 홀더. 네.
와.
내공 기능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따로 모르겠고, 이제 이쪽에 이제 리모컨하고 HDMI 지원이 됩니다. 선루프는 이제 양쪽으로 거의 듀얼로 딱 되어 있고, 위에도 스웨이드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루프랑 다 되어 있고, 뒤에 이제 선루프 따로 따로 이렇게 딱 되죠. 사실 뭐 그렇게 막 여러분들 선호하고 막 이런다기보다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그런 거보다 뭔가 좀 비주류인데 내가 나름대로의 어떤 그 스타일 있는 분들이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난 같은 거 싫어해 이런 분들이 좋아합니다.
그쵸.
네, 주류 있는 분들은 이거 안 보고 벌써 넘어갔죠. <laughs> 다른 데 갔어요.
오, 뒤에가 뭐가 되게 촘촘하게 아주 꼼꼼하게 뭔가 잘 된 느낌입니다. 뒤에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사용감은 많이 없어 보여요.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이렇게. 3.0인데 이게 5.0으로 <laughs> 숫자만 바꾼 거라 이거는 무시해도 좋을 것 같아요. 뒤태가 진짜 너무 예쁘죠. 쫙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확실히 이게 보이죠? 바디가 이게 엄청 깁니다. 이게 쫙 이렇게 뻗어져 있어갖고 엄청 길어요. 네, 안에 진짜 타보시죠. 부르르릉. 오, 이거 안마 시트도 되네요.
그러니까요. 와, 이거 뭐야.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고. 아, 안에 실내가 진짜 못 들어집니다. 이게 약간 그 영국의 감성을 확 느껴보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영국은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습니다만 가보면 어떤 느낌일까라고 감히 좀 상상해 보면은 약간 신사의 나라, 그리고 뭔가 그 영국 하면 떠오르는 그 악센트가 있잖아요.
음. 네.
그 약간 브리티시 그런 거 느낌 좀 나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모두 마사지가 있는 게 좀 특이하네요.
그쵸, 그쵸. 브리티시. 아.
이런 거 좀 들어가 있고, 예. 그리고 뭐 에코데이터 시트, 연락처 이게 터치로 이렇게 이거 옛날 건데도 옛날 거 같은 느낌이 안 드네.
네.
그죠? 약간 신형 같은 느낌이 좀 나는 게 좋습니다.
네.
아이폰 지능, 뭐 라디오, 메르디안 들어가지 않을까요? 메르디안 들어갔네요.
오.
메르디안 스피커. 이게 진짜 멋진 게 약간 벤틀리 느낌 나게. 와, 롤스로이스인가? 하여튼 이런 느낌 납니다.
와, 진짜 고급스럽다.
와, 여기 진짜 고급스럽네요.
와.
이런 거 너무 이렇게 이 시크릿한 이거 탁 누른가 딱 누르면 인공위성이랑 뭔가 연결될 것 같고, 네.
이야.
이게 느낌이 이게 살짝 이렇게 탁 이렇게만 해도 이게 딱 요거 진짜 저는 재규어 XJ에서 가장 탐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아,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그리고 원래 재규어는 다 이게 또 실내 조명등이 터치로 이렇게 다 좀 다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되고, 처음에 이거 시동 끄면은 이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흡사 뭐 벤틀리 느낌 나죠. 느낌 납니다. 예. 쫙 올라오는 거 요거. 예, 그리고 계기판도 전자계기판 깔끔하고 17만 킬로. 엔진도 확실히 마운트를 교체해서 그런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일단 휘발유 모델이기 때문에 정숙한 건 맞고요.
네.
전체적으로 뭐 핸들 리모컨이나 이런 것도 깔끔하고, 여기 원래 재규어 같은 경우 여기 다 버튼 끈적거리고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핸들 스티어링도 상태 되게 좋아요. 제가 봤던 재규어 중에서 딱 여기 하나, 여기 버튼 여기 좀 여기 가죽 좀 스크래치 난 거 이거 요거 빼고는 진짜 관리 상태는 진짜 왔다 합니다.
네.
왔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어디? 수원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차 관리 상태도 되게 좋고, 올 새해 초에 한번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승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